11회에서는 최용주와 윤민주가 서로에 대한 배려와 이해를 통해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TF팀은 신제품 투게더의 완성을 위한 마지막 회의에 몰두했다. 최용주는 대량 생산이 시작되면서 투게더의 맛이 흔들릴까 걱정하며 팀장으로서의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다. 그는 브루마스터인 윤민주를 챙기며 그녀가 부담감을 느끼지 않도록 신경 썼다. 그러나 1차 출고 날 윤민주는 맛이 안정되지 않은 상태로는 절대 출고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다. 하지만 최용주는 도매상과의 약속, 그리고 기업의 신뢰도 문제를 고려해야 했기에 전량 폐기를 받아들이기 어려웠고 이로 인해 두 사람은 의견 충돌을 겪게 되었다. 최용주는 윤민주와의 첫 만남에서 함께 맥주를 만들자고 설득했던 기억과 투게더를 만들며 즐거웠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고민했다. 그는 마케팅 상무실에 가서 회사를 설득해보려고 했지만 쉽지 않은 일이었다. 결국 출구를 막지 못한 최용주는 무거운 마음으로 윤민주와 만났고 서로의 기분을 먼저 살피는 어색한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최용주는 윤민주의 속마음이 궁금했지만 윤민주는 최용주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다. 그 다음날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연락을 피했던 최용주는 윤민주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배곡리로 달려갔다. 하지만 윤민주는 여전히 최용주를 걱정하는 모습이었다. 최용주는 이 상황에 속상함이 커지며 내가 말을 안 해주면 나는 모른다고. 내 감정은 먼저 느끼면서 왜 나는 못하게 해라며 그동안 쌓였던 눈물을 쏟았다. 윤민주는 그의 감정을 이해하고 불안해하며 처음으로 최용주의 마음을 외면하려 했다. 하지만 최용주는 우린 이별 없어. 대신 휴전하자라며 서로의 일에 집중할 시간을 갖자고 제안했다. 휴전 선언 이후에도 두 사람은 서로를 걱정하며 시간을 보냈다. 그러던 중 최용주에게 기쁜 전화가 걸려왔다. 드디어 투게더의 맛이 잡혔다는 소식이었다. 기쁜 마음으로 집을 나선 최용주는 윤민주가 먼저 도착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오랜만에 만난 두 사람은 윤민주가 자신의 사소한 취향을 공유하며 최용주가 느꼈을 서운함을 달래주려 했다. 최용주는 사랑해 윤민주라고 화답하며 결국 두 사람의 휴전은 끝났다. 그러나 투게더를 둘러싼 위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었다. 누군가의 정보 유출로 투게더의 맛이 흔들렸다는 기사가 퍼져나가고 지상주류 본사에서는 긴급회의가 소집되었다. 사장은 범인을 잡으라고 분노했으며 그때 방아름이 염장군의 방에서 증거를 찾아 회의실로 들어오며 모든 진실을 폭로했다. 염장군이 백목주류와 손잡고 악의적으로 기사를 퍼뜨린 것이었다. 염장군은 모든 사실이 드러난 후에도 반성하기는커녕 자신의 충성을 되새기며 분노했다. 윤민주는 그를 향해 이 모든 게 너 때문이야 라고 직격하며 자신을 제대로 알아봐줄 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윤민주의 말에 염장군은 자신의 처지를 돌아보게 되었고 사직서를 두고 상무실을 떠났다. TF팀은 무너진 투게더의 신뢰도를 회복하기 위한 대책회의에 들어갔다. 최용주는 백목주류의 악덕 업체를 잡으러 가겠다고 결심했다. 방송의 마지막 장면에서 그는 부산 지점에서 외상값을 받을 때만 입던 흑복을 다시 입고 건드려서는 안 될 게 있는 거야. 우리 투게더는 건들면 안 됐어라며 강렬한 경고를 날렸다. 최종회에서는 최용주와 윤민주가 자신을 찾기 위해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들은 각자의 성장을 통해 TF팀의 청춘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이날 최용주는 오찬희와 함께 백목주류가 고용한 악덕업체에 맞서 싸웠다. 두 사람은 에이스다운 활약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사건을 마무리 지었다. TF팀에게 남은 숙제는 소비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긴 투게더를 다시 살리는 것이었다. TF팀은 확실한 사과와 보상으로 나서 국제 블라인드 맥주 대회에서의 금메달 이력을 바탕으로 투게더의 품질을 소비자들에게 증명했다. 이들의 노력 덕분에 투게더의 1차 물량이 완판되었고 신제품 출시를 성공적으로 이룬 최용주는 이제 부산지점 폐점 문제를 해결해야 했다. 강범은 최용주에게 당연히 선배도 함께 부산으로 돌아가는 거냐? 고 물었지만 최용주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 투게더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최용주는 지상 주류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다는 느낌이 들었다. 부산 지점장은 최용주에게 새로운 여정을 찾아 떠나도 된다고 격려하며 그의 선택을 응원했다. 강범은 최용주에게 마음을 고백하며 그가 행복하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최용주는 부산 지점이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지상 주류를 떠날 결심을 했다. 하지만 여전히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깊었다. 윤민주는 그런 최용주에게 자신을 마주한 경험이 없어서 헤매고 있는 거야. 그렇게 흔들리는 모습마저도 최용주야. 난 그런 최용주를 사랑해라며 진심 어린 응원을 건넸다. 사직서가 수리되고 동료들의 인사를 받으며 홀가분하게 지상주류를 떠난 최용주는 윤민주의 품에 안겨서야 그동안 열심히 달려온 기억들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 윤민주는 끝난 게 아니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 거야 라고 말하며 새로운 출발선 위에 선 최용주를 격려했다. 브루마스터의 삶으로 돌아간 윤민주는 원데이 클래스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맥주를 나누고 즐기기 시작했다. 한편 아버지 윤창석과의 관계도 변화하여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때로는 다정한 부자 사이로 발전했다. 윤민주의 가족은 예전과는 다른 화목한 모습을 보였다. 최용주는 소규모 브루어리에서 맥주를 소개하는 보틀 샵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다. 강범은 과장이 되었고 심라온은 MZ세대 후배의 등장으로 힘든 시간을 겪고 있었다. 방아름은 오찬희의 트라우마를 함께 안고 있었고 오찬희는 방아름이 원하던 평범한 가족의 삶을 약속하며 결혼을 앞두고 있었다. 방아름은 결혼 후 퇴사가 목표였지만 최연소 기획팀 여성 상무가 되겠다는 새로운 포부를 다졌다. 최용주와 윤민주는 용주의 이름으로, 민주의 이름으로, 그리고 당신의 이름으로 오늘을 살아가길. 아름답고 찬란히 빛나는 우리를 위하여라는 내레이션과 함께 각각의 성장을 이루며 TF팀의 엔딩을 장식했다. 이들은 다음 장을 향해 나아가는 기대로 미소를 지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취하는 로맨스는 최용주와 윤민주의 운명적인 사랑 이야기, 지상주류 청춘들의 성장기, 그리고 백옥리 주민들의 따뜻한 일상까지 다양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었다. 유쾌한 웃음과 설렘, 따뜻한 공감과 위로를 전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적셨다. 특히 서로 다른 세상에서 살아온 최용주와 윤민주가 서로의 삶에 스며들며 써내려간 로맨스는 큰 반향을 일으켰다.